지금 LG 게이밍 모니터 살까 고민 중이신가요? 지금이 바로 구매하실 때입니다. 오늘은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의 초특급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5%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39만 9천원인데 현재 5만원 상시 할인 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쿠팡와우 회원이시면 5만원 특별 쿠폰을 받을 수 있고 단돈 29만 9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32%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게이밍 모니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화면 주사율입니다. 게임을 즐길 때 끊김이 없는 화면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화면 주사율입니다. 화면 주사율은 1초당 화면이 갱신되는 횟수를 의미합니다. 게이밍 모니터에서는 최소 120Hz 이상, 이상적으로는 144Hz 또는 240Hz를 지원하는 제품이 보통 추천됩니다. 주사율이 높을수록 게임 화면이 더 부드럽게 표현되며 특히 FPS나 레이싱 게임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화면 주사율이 높을수록 더 많은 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어 그래픽이 더욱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120Hz 이상이 기본이며 144Hz 이상, 특히 165Hz와 240Hz 주사율 모니터는 고사양 게임에 특히 FPS, MOBA 게임 플레이에 적합합니다. 두 번째, 응답 속도입니다. 응답 속도는 픽셀이 한 색에서 다른 색으로 전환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하는 모니터는 잔상을 최소화하고 빠르게 움직이는 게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유지합니다. 반응 속도가 느리면 화면에 잔상이 생기거나 지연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1ms 즉 1000분의 1초 응답 속도를 지원하는 모니터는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며 특히 빠르게 전개되는 게임에서 선명한 화면을 유지합니다. 이는 특히 다이나믹한 액션이 많은 여러 게임 장르에서 유리합니다. 마지막 해상도와 패널 종류입니다. 고해상도는 그래픽 품질을 높이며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FHD, QHD, 그리고 4K 해상도 중 자신에게 맞는 옵션을 선택하세요. 패널 선택에서는 IPS 패널이 색상 표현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고 TN 패널이 빠른 반응 속도로 경쟁 게임에 적합하며 VA 패널이 명암비가 높은 영상이나 싱글 플레이 게임에 유리한 특징을 가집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성비가 고성능의 장점 모두를 잡은 모니터, 바로 LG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165Hz입니다. 높은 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하여 게임 화면을 부드럽게 표현하며 잔상 없는 생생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빠른 속도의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이러한 고스펙에도 가성비 있는 가격이 또 매력 포인트입니다. 게이머 맞춤형 혁신 기능 제공이 사용자의 전략적 플레이를 한 단계 끌어올려줍니다. Dynamic Action Sync는 입력 지연을 최소화하며 Black Stabilizer는 어두운 화면에서 적을 쉽게 탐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전략적인 플레이를 원하는 게이머들에게 유용하며 게임 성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리성과 심미성 모두 충족시킵니다. 초슬림 베젤로 제작된 이 모니터는 시각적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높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스탠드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긴 게임 세션에서도 인체공학적인 설계를 통해 최적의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LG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갖춘 제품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빠른 응답 속도 그리고 넓은 시야각은 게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브랜드 신뢰성과 사용자 후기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 구매에 대한 망설임을 덜어줍니다. 가격대가 적절하고 다양한 게임 환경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이 모니터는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의 용도로도 적합합니다. 이 제품을 택한다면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LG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게이밍 모니터 구매 가이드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잡은 모니터를 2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